2022년 1월 17일 월요일. 저번 주나 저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세종시에서 충주로 출근을 했다. 종종 중간에 괴산을 들려올 때가 있고, 문득 걷고 걷는다. 장인어른은 숨을 쉴 때 통증이 있음을 얘기했고, 폐협착이나 기흉 혹은 뭘까? 숨 쉴 때 통증이 있다 하면 뭔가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이고, 숨의 통증이라 폐나 기관지 쪽 통증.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폐 쪽의 문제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충분히 들어가지 못한 혹은 산소가 부족한, 산소를 그만큼 빨아들이지 못한, 폐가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오늘 가능한 병원을 가보길 권하고 있고 진단을 받아봐야 될 듯 하다. 통증. 그 증상에 대해선 검사를 해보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든 그렇다. 충주에서 마주한 하늘은 세종에서 마주한 하늘과 같다. 어제는 원수산 둘레길을 걸었고 헉헉대며 따라오는 아내. 많이 힘들어했지. 오랜만인 듯한 얘기.
힘들다. 아마 곧 또다시 걷고 걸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고, 본인의 살찜이 그리고 잠듦이 지금의 상황? 잠을 들게 하는, 잠자게 하는, 혹은 피로하게 하는 육체 피로함이 결국에는 고단함을 내려놓은 부분도 없잖아 있을 것이고, 이제 특별한 어떤 것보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약간의 무료함? 그 외에도 막연하지만 계속 살아가야 하는, 그리고 지금 내게 영향을 끼친 또 다른 하나는 어느 조기 은퇴자, 흔히 얘기하는 파이어족에 대한 얘기. 16년, 17년, 아마 40대 후반 혹은 50대에 조기 명퇴를 했던 것 같아. 14년 정도 먼저 했다고 본 것 같으니 2, 3년치를 더 들고 명퇴를 했다. 처음엔 좋았다. 근데 직장인이 의뢰 그 반복적인 생활에서 나왔을 때 겪게 되는 공황? 혹은 무료함? 반복적으로 살아온 몸에 대한 익숙함이 일상에서 다시 흥미와 재미를 잃어버렸을 때 뭔가를 개척한다거나 해나간다라는 어떤 느낌, 사명감이 아니어도 좋은 그런 것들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게 하는 그런 삶의 패턴에서 비껴났으니, 근데 사실은 그 은퇴자의 얘기는 권함이지, 권함. 조기 은퇴나 명퇴나 이런 말에 속지 마라 라는 어떤 얘기의 논조는 사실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60이든 66이든 그 나이에 되면 나오게 되는 것이고, 곤란함을 미리 겪었다라는 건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야, 내가 볼 땐. 그런데 사실은 어떤 마찬가지라는 거지. 직장 생활이라는 것이 크나큰 어떤 걸 주진 않을지라도 일상의 편안함을 주고 있다면 그 일상의 편안함을 충분히 누리고 누려라 라는 얘기인 것 같아. 어디 가서 그만한 돈을 벌 수 있을까? 500만 원. 사실 맞지? 마음의 내쾌함이나 꺼리낌이나 어떤 그런 것들, 박살내고 싶은 어떤 욕구, 망가지길 바라는 희망, 내가 겪었던 고통에 대한 아픔에 대한 분배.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 어떤 함께함, 옳고 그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이렇듯 저렇듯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지. 사는 게 아니라 살아가는 거야, 우리는. 꾸역꾸역 걷고 걷는 거지. 누구나 다 걷다 보니 사실은 걷는 사람들이 눈에 많이 보인다. 걷게 되니 걷는 사람들 무리에 속한다 이거야. 걷지 않으면 모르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걸음에 목숨을 걸고 있는지, 혹은 걸음에 목숨을 연명하고 있는지. 때가 되면 알겠지. 나 또한 그 때가 되어 알게 됐고, 다소 아쉬움도 있고, 몸의 아픔이나 기능이 고장난 건 재빠르게 고칠수록 유리하다. 고질적으로 가져갈 이유는 하나도 없는 거야. 통증을 참아내는 건 미련한 것이지. 얼른 고치는 게 맞다.
다만 목의 뻐근함이나 뭐랄까 골프를 했을 때 휘둘러서 그 근육들이 굉장히 뭐라 하지? 신장되어 있다고 하나? 그런 신장된 느낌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때 그 뭉침, 결림? 그런 것들이 아직은 어깨 사이에, 어깨 아래, 쭉지 사이에 있지. 하나씩 하나씩 봐야지 뭐. 뭘 더 기대하겠어. 아, 이건 다른 말이야. 아침으로 먹은 닭고기 베이크, 푼다버거, 어제 먹은 삼겹살, 착한 송이, 하는 채 하는 것들, 서로서로 말을 주고받는 것들, 그 속에 장난, 위트, 격려, 삐짐, 어떠한 것들이 사실은 한 발 한 발 뚝방길에 올라 다소 덜 추운 날씨, 환한 세상을 보면서 어두울 때 걷던 이때를 떠올리게 되고, 그 떠올림을 잠시 미뤄두고 환한 게 비춘 지금 걷는 감상에 빠지기도 하고, 저 멀리 새떼 무리를 보면서 타이밍을 재기도 하고, 생각만큼 뜻대로 어처구니 없도록 어떤 흐름이나 망설임이 다시금 다시금 부의 이동은 자연스러운 거지. 부의 이동은 자연스러운 거야. 오르기를 반복하기 못할 수 있고, 물론 어느 정도 오른 다음에는 잘 떨어지지 않지. 그 폭이 사실은 적나라하지. 진짜 많은 자본이 들어가 있는 데일수록 오른 만큼 떨어지기가 쉽다라는 얘기지. 왜 망설이느냐. 저 앞에 걷고 있는 두 명의 아줌마? 거리는 좁혀지지 않네. 내가 뛰지 않는 한 좁혀질 것 같지 않아. 하나씩 하나씩 어떤 짜여진 것에서 비껴나고 벗어나려 하고, 혹은 벗어난다라기보다 그 안에 있으면서 얽매이지 않으려는 그런 감정, 낯섦, 대척하겠다, 대척. 그러니까 대항하겠다라는 개념보다는 그것들을 인정하는데 은퇴에 대한 연연함을 없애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시간의 쓰임이 내가 머무는 곳에서 그 시간이 갖고 있는 그 자체로서 의미가 부여된 시간을 보내고 싶은 그런 것?
악착같이 뭔가를 해내려는 하나하나 미션을 클리어가는 열띤 바쁨을 열정이라고 착각을 했지. 그런 경험이 도움이 되는 것도, 그 경험이 부여한 맛도 멋도 다 알겠어. 알겠다. 그런데 우습게도 조금 많이 벗어난 한적한 이 충주의 달천강 둑방길을 걸으면서야 비로소 알게 되는 그 감정들, 반대 놓여야 하는지, 일단은 그 안에 있지 아니해야 느낄 수 있고, 온전히 아니라고 하더라도 쏠려있는, 우리가 서울의 어떤 강남의 교육열과 그런 걸 얘기하면서 눈살 찌푸리다가도 그 속에 속하면 어쩔 수 없이 당연한 것처럼, 당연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하잖아. 그 분위기와 환경은 벗어나기가 쉽지 않지. 계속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곳에서 어떤 다른 치열함과 고즈넉함, 바라는 것과 바라지 않는 것, 버린 것, 버릴 것, 이런 것들을 돌아보면 사실 치열함이 돈이 아니기를 바라는 것이고, 지금 바라는 것이 하나의 한 땀에 한 땀에 한 걸음만큼의 값어치가 만들어가면서 얻게 되는 그런 감정? 이렇게 든 생각이 이미 얻은 거다 라고 내리는 결론이 맞지 않을까 싶다. 따뜻한 햇살 아래 귀마개가 필요 없어진, 없어도 좋은 모자를 썼지? 처음으로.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넥워머의 어떤 둘러씀이 아마 보완을 해줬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최대한 가리고 뛰는 그만. 그래, 일단 뛰자.